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리앤파트너스 이승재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수정 변호사입니다. 어, 최소 월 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아르바이트가 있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혹할 것입니다. 어, 하지만 단순 아르바이트이면서 고수익을 준다는 것은 항상 불법적인 일이 아닌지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어, 자칫 잘못하다가는 마약 사건에 연루될 수도 있는데요.
최근에 마약 운반을 하는 드라퍼 알바를 구하는 글이 인터넷상에 많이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마약 사건 형량의 무서움을 모르는 십 대들이 돈에 혹해서 시작했다가 체포, 심지어 구속까지 되는 사례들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 마약 운반책 사건은 청소년이라고 해서 선처를 받기는 어렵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약 운반 아르바이트, 즉 드라퍼 알바를 하다가 체포된 경우에 그나마 형사처벌의 형량과 구속 가능성을 낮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드라퍼 업무를 제안하는 마약 판매상들은 십 대들을 상대로 교복을 입고 운반을 하면 절대 걸릴 일이 없다고 홍보를 합니다. 어, 또 운반만 하는 건데 무슨 물건인지 몰랐다고 하면 처벌도 피해갈 수 있다는 말도 할 것입니다.
예, 그러나 이들의 말은 전혀 사실이 아닌데요. 얼마 전 강남경찰서에서 검거한 마약 운반책은 열여덟 명이었는데 이 중에 십 대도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교복을 입었다고 해서 처벌을 피해갈 수 있다는 말은 전혀 사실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체포되면 즉시 휴대폰도 압수될 것인데 텔레그램 대화 내용 등을 포렌식해서 복구해서 대충이라도 마약인 것을 알면서 운반한 정황만 보인다고 하면 모두 마약류 관리법 위반 등으로 기소를 하고 있습니다.
마약 운반책은 직접 마약을 투약한 사람보다 처벌 수위가 높습니다. 왜냐하면 마약 운반은 마약을 유통하는 것에 관여를 한 것이기 때문인데요. 혼자서 투약을 하는 것보다 사회에 마약이 퍼지도록 일조를 한 것이 더 엄벌에 처해지는 것입니다.
예, 형사처벌 수위를 낮추기 위해서는 이러한 마약 운반에 대한 고의가 미약했다는 점을 주장해야 될 텐데요. 어떤 물건인지 정확히는 알지 못하고 운반을 하였다는 점과 본인은 완전히 하범이고 깊숙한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모른다는 점도 확실하게 주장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재범에 이르지 않겠다는 확신을 수사기관이나 법원에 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마약 투약 사건은 불구속 수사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판매나 운반 과정에 관여를 하였다면 원칙적으로 강제 수사로 이어져 구속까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어, 특히 마약 사건은 마약 사건을 전담으로 하는 경찰과 검사에 의해서 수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단순한 변명을 해서는 구속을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만약 수사기관에서 이미 증거를 확보하고 있는데도 무리하게 부인만을 하다가 증거인멸 우려가 크다고 보아 높은 확률로 구속영장을 청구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는 체포 즉시 변호사와 접견을 하고 인정할 부분과 정확히 특정해야 될 부분을 구분해야 될 건데요. 어설픈 거짓말로는 구속 가능성이 높아지는 결과만 나오기에 혼자서 상황을 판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형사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가장 좋은 것은 고액 아르바이트라고 해서 마약 운반과 같은 불법적이고 위험한 일에 연루되지 않는 것입니다.
예, 다만 순간의 잘못으로 이미 사건에 연루가 돼서 경찰 조사가 진행되는 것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보다 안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